제1강에서 속도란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죠. 물리량은 숫자로 대표되는 것인데 그 숫자로 대표될 때 어떻게 숫자로 대표하는지, 특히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이 있습니다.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은 뭐가 있냐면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은 어떤 기준계인지에 따라서, 기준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기준계를 먼저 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기준계란 무엇이냐면 물체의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와 같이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에 대표하는 수를 정할 때 기준을 제공하는 틀을 기준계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그림에서 본 것처럼 A 기준계에서 비행기 위치와 B 기준계에서 비행기 위치를 나타내는 숫자가 다르죠. 왜 그렇습니까? 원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에 위치는 원점이 다르면 다르겠습니다. 속도의 경우에는 원점이 달라도 다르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것도 다른 얘기지만, 근데 이렇게 이런 거를 정하는, 그래서 우리가 특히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을, 숫자를 알기 위해서는 맨 먼저 무엇을 정해줘야 되냐면 기준계를 정해줘야 되는데, 기준계는 그러면 어떻게 정하고 누가 정해주겠습니까? 내 기준계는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사람이 마음대로 정합니다. 여러분이 기술하죠? 여러분이 마음대로 정합니다. 마음대로 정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편리하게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아는 기준계로 뭐 이런 것이 있죠. 우리 지구에다가 미리 어땠습니까? 기준계를 다 그려놨습니다. 위도, 경도 이런 걸 그려놨죠. 그래서 만약에 어디 비행기가 있다고 한다면 비행기의 위도, 경도, 그 다음에 고도 숫자 3개를 줄 것 같으면 비행기 위치가 어딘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기준계를 어떻게 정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원점의 위치를 정합니다. 그 다음에 좌표축을 정합니다. 좌표축은 1차원 운동에서는 하나가 필요하고 2차원 운동에서는 두 개가 필요하고 3차원 운동에서는 세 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좌표축을 이렇게 정했을 때 어떤 쪽을, 좌표축이 쭉 있죠. 오른쪽, 왼쪽 둘 중에서 어떤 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할지를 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어땠습니까? 눈금을 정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지 숫자로 대표할 때 그 눈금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지죠. 이런 것들을 정하는 것을 기준계를 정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1차원 기준계인지 2차원 기준계인지 3차원 기준계인지에 따라서 차례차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원 운동을 하는 이런 물체, 이건 선을 따라서 운동을 하는 것인데 1차원 운동이란 선 위에서만 하는 운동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고, 또 어떻게도 정의할 수가 있냐면 하나의 변수로 그 물체의 운동을 기술할 수 있는 운동, 이것을 갖다가 1차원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 1차원 운동을 기술하기 위해서 자, 이런 것들이 철로를 따라서 쭉 가는 운동이면 이런 것들이 바로 1차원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1차원 운동에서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기차가 있으면 기차의 기준역, 우리로 할 것 같으면 서울역, 여기가 원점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서울역에서 쭉 가면 표지판이 붙어 있죠. 거기에 뭐 1km, 10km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게 바로 눈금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1차원 기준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네, 1차원 움직이는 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원점을 적당하게 정합니다. 이 원점도 내 마음대로 정합니다. 어떻게 정하는 게 좋겠습니까? 지상에서 물체가 움직이는데 달에다가 원점 정해놓으면 곤란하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물체가 움직이는데 뭐 런던에다 원점 정해놓으면 곤란하겠죠. 자, 이런 원점 이런 건 내 마음대로 가장 편리하게, 어떤 게 편리한 겁니까? 내가 이걸 물리량을 숫자로 표현했을 때 그 숫자가 될 수 있으면 작은 숫자로 나타나는 거, 표현되는 거, 이것이 바로 편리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이렇게 플러스 방향 정하는데, 여기 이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정했다고 한다면, 근데 사실은 오른쪽으로 정하나 왼쪽으로 정하나 똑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오른쪽이면 건너편에서 보면 왼쪽이 되죠. 그래서 오른쪽 왼쪽 할 것 없이 아무거나 하나 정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금을 이렇게 정한다. 그러면 1차원 기준계가 완성됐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2차원 기준계는 어떻게 할까요? 2차원 운동이란 뭘 얘기하겠습니까? 아까 선 위에서 운동이 1차원 운동이라면 2차원 운동은 면 위에서 움직이는 운동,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좀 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의한다면 두 개의 변수로 기술할 수 있는 운동. 이 운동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변수가 두 개만 필요한 운동, 이런 것을 2차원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2차원 운동이겠어요. 근데 여기 잎이 있으면 여기에 조그만 벌레는 어떻습니까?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죠. 이 잎 위에서만. 꼭 평면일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 벌레들은 2차원 세계에서 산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2차원 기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 원점을 하나 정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당하게 축을 이렇게 만들면 될 텐데, 이 축은 이렇게 직교하는 방향으로 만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 방향을 이렇게 정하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서는 오른쪽과 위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했는데 아래쪽 왼쪽 정해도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정하더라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금을 정하면 2차원 기준계 다 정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3차원 기준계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원 운동은 어떤 거가 되겠습니까? 선 위에서 하는 운동이 1차원 운동, 면 위에서 움직이는 게 2차원 운동, 3차원 운동은 어떻습니까? 공간에서 마음대로 움직이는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좀 더 일반적으로 얘기한다면 어떻습니까? 운동을 몇 개의 변수로? 세 개의 변수로 기술할 수 있는 운동이고, 네, 이렇게 공간에서 마음대로 움직이는 운동을 우리가 3차원 운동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3차원 기준계는 어떻게 정하겠습니까? 이거 따로 공부해서 다 알겠죠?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니까 잘 보기 바랍니다. 맨 먼저 어떻게 해야지 되겠습니까? 원점을 정합니다. 어떻게 정합니까? 마음대로 정하죠. 마음대로 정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편리하게 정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축을 몇 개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세 개의 축을 만들면 되겠죠? 네, 이렇게 세 개의 축을 만들고 그 다음엔 뭐 합니까? 그 다음에는 이 축의 플러스 방향을 정합니다. 사실은 축이 여기까지 이렇게 계속이 되는데 여기만 그린 게 이제 계속하면 좀 복잡하니까 여기 한 겁니다. 자, 그러면 플러스 방향을 정하는데 플러스 방향은 어떻게 정합니까? 마음대로 정합니까? 이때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 3차원 좌표 기준계의 경우에는 처음 두 개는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2차원 좌표계 플러스 방향 마음대로 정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처음 두 개는 내가 이렇게 정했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여기 X축은 나오는 방향, Y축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정했다고 하겠어요. 세 번째 정할 때 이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이 세 번째 방향은 반드시 오른손 기준계가 되도록 정해야지만 됩니다. 오른손 기준계, 그랬으니까 어떤 것도 있을 것 같습니까? 왼손 기준계도 있을 것 같죠? 네, 이 왼손 기준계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오른손 기준계는 어떤 거냐면 위쪽으로 향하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봤더니 항상 이런 건데 이거 빤하잖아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왼손 기준계와 오른손 기준계와 왼손 기준계를 정하는 차이를 보도록 하겠어요. 여기서 여기 처음 두 개는 마음대로 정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마음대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오른손 기준계라는 오른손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뭐냐면 X축에서 처음 축에서 다음 축으로 이렇게 돌리는데 뭘 돌리냐면 오른나사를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 어디로 진행합니까? 나사에는 두 가지 나사가 있습니다. 오른나사는 이런 방향으로 돌렸을 때 위로 올라가는 나사, 이게 오른나사입니다. 내가 벽에다가 나사를 돌릴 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안으로 들어가는 나사, 이게 오른나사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렸는데 빠지는 나사도 있어요. 이걸 왼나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 이 방향으로 Z축을 정한 거, 이게 바로 오른손 기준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정해놨는데 이쪽으로 돌렸을 때 왼나사는 어떻게 되겠어요? 밑으로 빠지겠죠. 이렇게 빠지는 방향, 이게 왼손 기준계입니다. 이 오른손 기준계와 왼손 기준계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중에서 아무거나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때 X축, Y축, Z축 할 때 순서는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이 순서를 뭐라고 그러냐면 순환 방향이라고 하는데, X에서 Y를 돌리면 Z축 방향이 되고, Y에서 Z를 돌리면 X축 방향이 되고, X에서 Y를 돌리면 Z축 방향이 되고, 그래서 오른손으로 오른나사를 돌리는 겁니다. 이런 순서를 따라서 이제 그 진행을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오른손 기준계만 사용을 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하도록 하겠어요. 다음 중에서 왼손 기준계를 골라보세요. 아, 전부 다 잘 모르는다고 할지도 모르겠죠. 자, 여기서 X에서 Y로 돌려봅니다. X에서 Y로 돌리면 어떻습니까? 오른나사가 위로 가려면 위로 가면 그건 오른손 기준계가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YZ면 이를 돌리니까 X로 가죠. 이것도 오른손 좌표계입니다. ZX인데 Y로 가죠. 네, 오른손 기준계입니다. 그런데 XZ는 이건 순환 방향이 아니죠. XZ로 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XY로 돌려보겠어요. XY로 돌리면 어디로 갑니까? 일로 가야 되죠. 오른손 좌표계는. 근데 이건 왼쪽으로 가니까 이게 바로 왼손 좌표계가 되겠습니다. 이건 왼손 좌표계. 이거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준계에 대해서 우리 정리한다면, 네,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을 숫자로 대표하는 데 기준이 되는 틀을 우리가 기준계라고 하는데, 기준계는 사용하는 사람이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마음대로 정할 수 있으면 가장 편리하게 정해야지 되는데, 3차원 기준계만큼은 오른손 기준계와 왼손 기준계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반드시 뭐만 이용해야 됩니까? 오른손 기준계만 이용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